존쿡이란 팀을 결성하게 된 계기는요, 영국에 있을 때 Surrogate Twins라는 전시를 외국인들과 하게 됐는데 그게 좀 특이하더라고요. 서로 그림을 주고받는데 서로 의논을 안 하고 주고받는 거예요. 그 과정 속에서 서로 예상치 못한 특이한 부분 아니면 창의적인 부분들이 만들어져서 한국에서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시종이한테 제안을 해서 존쿡이란 팀을 결성하게 됐고요. 2020년에 개인전을 했는데 이제 5년 만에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참 행복합니다. 어떤 부분이 행복하냐면 작품이 뭐 새로워진 것도 분명히 있지만 우리가 5년 동안 서로 싸우지 않고 이 팀을 유지했구나, 내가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그림에 있어서도 서로 의논하고 그런 과정 속에서 잘 해나왔구나, 이 부분이 참 스스로도 대견하고요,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2020년 존 쿡 첫 개인전을 전시공간 리플렛이란 곳에서 했었는데 무려 5년 만에 두 번째 개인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감회가 굉장히 새롭고 그동안 준비한 작업들 빨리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서로 작업을 주고받는 실험적인 과정을 거치는데 누가 먼저 해야 한다는 규칙은 없습니다. 때로는 제가 사진 콜라주를 인화해서 김성국 작가에게 건네주기도 하고요. 김성국 작가가 유화나 과슈 또는 파스텔 다양한 재료를 이용해서 그 위에 작업을 해서 저한테 되돌려주기도 하고요. 때로는 김성국 작가가 캔버스 위에 페인팅을 먼저 한 후에 저에게 주면 제가 그것을 스캔해서 디지털 콜라주를 작업하기도 합니다. 작업을 주고받는 횟수나 규칙 같은 거는 정해져 있는 것은 없고 서로 주고받다가 이제 마무리가 됐다 싶으면은 마지막으로 에디션 작업을 남기게 됩니다.
스페이스 21에서 전시를 하기로 결정된 이후 갤러리에 대한 배경을 대표님께 듣게 되었는데요. 스페이스 21 이유진 대표님의 아버님은 1986년과 1995년 베니스 비엔날레의 커미셔너 역할을 하신 이일 비평가입니다. 스페이스 21은 그 의의를 잇는 곳이라 할 수 있겠죠. 이와 같은 이야기에서 영감을 받아 전시 제목과 이번 전시의 대표작의 제목을 스페이스 오디세이로 정하였습니다. 유명한 SF 영화에서 차용했고요. 이일 비평가가 9년간 프랑스에서 수학한 시점까지를 일리아드, 한국 미술의 발전과 본인의 미술 이론적 정체성을 위해 노력한 과정을 오디세이라고 상상하였으며 그 후반부 여정을 해석하고 이미지화하는 작업을 선보이고 싶었습니다. 이번 작업 과정은 현 미술계에서 우리 존쿡이 할 수 있는 역할과 정체성, 행복을 찾기 위한 값진 경험이라고 생각하며 그 항해를 스페이스 21에서 할 수 있어 더욱 의미가 짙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전시에는 장소 특징적인 작품이 많습니다. 퓨처 존 쿡이라는 작업은 뉴욕의 구겐하임 미술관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거기 대가들의 작품들과 함께 저희 존 쿡의 작품들이 걸려 있고요. 피카소나 달리 등 유명한 사람들이 와서 관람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Don't Stop Me Now라는 작업의 배경은 저희가 런던에서 유학할 때 자주 갔던 테이트 브리튼인데요. 레이첼 화이트리드의 설치 작업이 있고 영화 몽상가들의 주인공들이 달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저희가 경험했던 장소 또는 꿈꾸는 장소 등에 침투하여 서사를 만들어가는 작업들을 이번 전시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협동의 의미요? 처음에는 좀 가벼운 의미로 시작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혼자 하기 좀 외로운 부분도 있어서 같이 하기를 원했는데 7년 동안 같이 이렇게 그리다 보니까 우선 서로 이렇게 예상하지 못한 부분을 주고받으면서 배우는 것도 많았고요. 그리고 좋은 친구가 생겨서 더 좋기도 하고, 마지막으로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제가 지금까지 해오지 않았던 새로운 작업으로 더 발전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도 굉장히 저한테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랫동안 다양한 작품들 열심히 준비했고요. 날씨도 좋은 따뜻한 봄날인데 많이들 오셔서 관람 부탁드립니다.